맛과 멋있는 마을을 여행하는 미행갑니다. 오늘은 푸른 바다와 초록빛 물결이 넘실대는 경남 남해로 미행을 나섰는데요. 그림 같은 경치와 따뜻한 인심을 느낄 수 있었던 남해 갱번마루로 떠나봅니다.
야, 송 교수님, 우리가 둘이 여행 좀 온다는 게 십 년 만에 벼르고 벼르고서 이제 왔다, 그죠?
아, 진작 빨리 왔어야 되는데 왼쪽에 보니까 제 고향의 고향 생각이 너무 많이 납니다.
어, 이쪽은
예, 이쪽은 저 바다니까 부산하고 또 다른 느낌이 있네요.
농촌, 어촌 다 좋지만 송 교수님하고 같이 와서 너무 좋은데.
아, 저도 너무 오고 싶었습니다.
야, 이렇게 태풍도 지나가고 네. 추석이고 이래 좋은데. 저, 저 뭐 누구 계시는데?
그 마을 어르신들이 지금 뭐 바닷가에 뭐 캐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한번 가볼까요?
예, 예, 예.
어, 한번 가봅시다.
한번
벌써! 계십니까? 어머니 뭐 하세요?
삼십사 점 일 도가 나옵니다.
삼십육 점 사 도.
어, 오케이. 음, 들고, 들고.
됐어, 갑시다.
가십시오.
됐어, 갑시다. 어머니, 우리 지나가다가 그냥 뭐 하시는 것 같아 보이소 했는데 뭐, 뭐 하십니까?
예. 쏙, 쏙, 바다 쏙.
아, 쏙 캐, 캐고 계시네, 그렇지?
그게 아니고 바다 속 하니까 바다 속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가.
바다 속잡이.
속, 속이라고 있어요. 개, 갯가재 비슷한 것 같아. 저 제가 알기로는.
속잡이.
와, 송 교수님 많이 아시네.
그,
예.
어, 가볼까요?
그럼 저희들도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예, 예.
장화 신고 지금 신발이 그러면 합니다. 장화 내드릴게.
아, 신발이 이러니까, 그러면
장화야?
예.
어, 그래요.
장화를.
장화 준비 안 하셨지? 우리 집 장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우와, 이거 이어서 잡은 겁니까?
예, 예.
이야, 요거.
이래 부대로가 빼올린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물리겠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따가라.
잠깐만, 예.
어, 어, 송 교수님 잡아봐.
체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 처음에 이거 무서워. 우리 잡는 거 송 교수님한테 좀 가르쳐 주이소. 설명을 좀 해야 돼. 송 교수 요와가 해야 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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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와가.
쏙은 잡으려고 하면 구멍으로
어.
제가 살짝 이래 보시면 밑에서 물어 뜯는 느낌이 있습니다.
쏙 숨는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인데요. 요즘 마을 주민들은 이렇게 잡은 쏙을
움직입니다.
영마 송 교수님 아, 한 마리 잡아야 될 건데.
저녁밥 상에 올려 맛본다고 합니다.
아,
어머, 그거 뭐, 뭡니까, 그거?
어.
요 쏙 나오는 고기 입갑하듯이 여기 이게 하나의 쏙의 입갑이라게.
예.
이걸 이리 이리 해서 아, 여기 일단
아, 먹이, 먹이, 미끼.
그, 요거 뭐 된장 냄새 나는데.
풀어가지고. 된장입니다.
아, 된장입니까?
된장입니다. 된장.
구멍을 판 곳에 된장을 풀어넣으면 쏙이 올라온다는데요. 이때 붓대로 유인해서 잡으면 됩니다.
뭐, 이상하네. 쏙이와, 아니, 아니, 쏙이와 된장을 먹지?
그러게 그것도 우리가 모르지.
고추장은 안 되고요.
냄새 좋지?
예.
어.
내, 냄새가 참 좋지?
아니, 된장 냄새가 나네. 요거 지금, 요, 그러면 요 앞에 요거는 뭐 붓입니까? 뭡니까?
머리, 머리, 머리.
아니, 이거 사람 머리?
예, 예.
아,
머리카락, 머리카락.
부드러워갖고.
부드러워서, 요렇게 해가, 그, 요렇게 이제 미끼 형태로 요렇게 하면 요거를 딱 찝네, 그렇지?
있는데?
어, 나도 느낌이 오는데.
뭐 그래, 툭툭 잡아 당기던데?
요 있어, 요 있어. 야, 올라 있어, 있어.
응, 아까 그치, 그
와, 이거 있네, 봐라. 얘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아니, 잡았다니까, 아까. 내 느낌이 오더라니까.
야, 송 교수님 연타다.
야, 뭐, 뭐, 왔지? 자.
대단해, 대단해. 어.
손 교수가 잡아 올린 쏙을 보자 저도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된장을 푼 구멍에 붓대로 유인을 해봤지만 아 쉽게 잡히지 않았습니다.
어머, 이 붓이 불량 아닙니까, 이거? 어?
기술이 아니고, 기술이 부족하고.
이 붓이 이거 보이소? 이거 나이롱 줄 묶어갖고, 이거. 네, 혹시 어머니, 우리, 우리가 너무 떠들어갖고 시끄러워 도망가 푸는 거 아이가?
시끄러워, 그 도망갑니다.
언니들 요리 오시다. 요거 새고도 오시다.
자, 이래 오시, 오십시오. 농사, 농사꾼 아들입니다, 저도. 제가 봤기 때문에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느낌이.
많이 잘 올라옵니다, 이거는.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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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올라온다!
옆으로 자리를 옮기자마자 손 교수가 또 쏙을 잡아 올렸는데요.
아,
구멍으로 하나둘씩 잡아 올리는 재미가 정말 즐거웠습니다.
어머니하고 제, 저는 찰떡궁합이, 찰떡궁합. 미, 예, 이제 미.
쑥쑥 올라오라. 우리 집에 가면 빨간 댕기다가 빨간 옷에다 입혀줄게. 친구랑 맞지야 부야 올라오라.
아, 좋네.
오시래.
어머니 빨간 옷 하는 게 이거 쏙을 삶은 뒤 찌면은 빨개진 이 말이잖아. 예.
아니, 교수님 한 마리도 아직 못 잡았네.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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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어, 송 교수, 자, 송 교수, 자, 자, 우와, 잡았, 잡았, 잡았.
이야.
좀 씻어갖고 자, 잡았다.
아이고,
아, 잡았다.
안 와.
왔어, 자, 자, 자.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 와.
어, 어, 또 잡았다, 또 잡았다. 배도 고프고 어지럽고 막 현기증 일사병에 나 못 있겠다, 야, 뭐. 밥 먹으러 가던가.
요리로 가입시다.
우연히 만난 어머님이 열심히 캔 쏙으로 쏙 요리를 해주셨는데요. 빨간 옷으로 갈아입은 찜 요리부터 튀김옷을 입혀 뜨거운 기름에 튀겨내는 튀김까지 한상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이게 우리 손 교수님이 아침에 직접 잡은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손 교수님이 두 마리 잡고 제가 열다섯 마리 잡고.
아니, 아니.
아, 맞죠?
정확하게 내가 다섯 마리, 박 교수님이 두 마리 잡은 거야.
두 마리.
좋았어.
<laughs> 아니, 속에 좀.
어머, 요건 뭡니까? 요리 소개 좀 해주이소. 뭡니까?
쏙찌개, 쏙당, 당.
쏙탕?
속탕,
예.
요거는요?
이건 튀김.
튀김요?
예, 쏙 튀김.
속튀김. 우리 아주 맛있겠네.
네.
시원하겠네.
국, 국물이
자, 여행길에 만난 어머님이 내어주신 한상.
정말 살짝.
그 중에서도 쏙으로 만든 탕은 생소한 음식이었는데요.
아, 매콤하면서 약간의 시원한 맛이 있네. 맛있네.
맑게 우러난 국물이 시원하면서도 매콤했습니다. 마늘 맛도 싹 나고 약간 꽃게탕 맛도 나고.
예.
쏙이 이게 남해 안에서도 이 특히 그 남해에서 많이 잡아가지고 식용을 많이 하는 거예요.
음? 아, 송 교수님, 이게 튀김은 뭐니까 맛이 또 다르네. 네. 약간 게맛살 튀김 비슷한 느낌도 나고.
네.
옛날엔 쏙을 어떻게 먹었어요?
옛날에는 반찬으로 먹었지. 이런 것도 안 해 먹었습니다.
어, 튀김 먹는 걸 몰랐지.
전부 요거
쏙을 하나 먹고, 어, 이렇게 봐.
먹고, 마늘.
먹고 마늘.
쏙 먹고.
마늘.
음, 예, 맞습니다.
<laughs>
음.
저는 사실 이 튀김보다는 예, 예, 국물이 있고 요, 요 부분을 좋아하는데, 근데 오늘 먹어보니까 전혀 부담이 없고 고소하고 부드럽고 어, 정말 맛이 있네.
그런 게 쏙은 한.
옛날에는 이름 쏙 잡아가지고 반찬이 없으니까 간장에다가 졸여서
예.
우리 어릴 때는 우물에,
샘이, 샘이, 샘이 그거 뭐라
상하지 말으라고.
우물에다 담가 놓고 타래박에.
하나. 아, 우물. 우물 밖에서다 딱 담아갖고 안에 넣어놨다가, 어, 거기 냉장고라.
거기 냉장고라.
어머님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든든하게 배를 채웠는데요. 선선하게 불어오는 바다 바람을 쐬면서 배부르게 먹어서 그런지 마을의 멋과 맛을 두 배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송 교수님, 나는 이럴 때 올 때마다 옛날 어릴 때 추억이 나는데 이렇게 보면은 봐요. 이런 창고 같은, 야, 황금 벌판이, 황금 들판이 보이잖아.
지금 뭐 옛날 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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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레이트라고 하죠.
오, 오, 예뻐. 근데 저거 우리 다른 데서 이렇게 보던 뭐 천연염색 이런 거 같은데 구경해 볼까요?
예.
오, 들어가 봐도 될까? 아, 지나가다가 이 하도 예쁜 천이 걸려 있기에
이게 전통 염색이라고 하는 건데요.
만져봐도 됩니까?
아, 너무, 너무 요, 요런 거 정말 이쁘네.
예, 만져봐도 됩니다. 예.
예.
약 냄새가 안 나는데. 약초 냄새가.
<laughs> 약초네.
나 요 회색이 마음에 드는데, 회색은 아, 송 교수님 요 마음에 드는 컬러 하나.
저, 저는 여기, 요, 요, 이것이, 이것이 마음에 들어옵니다. <laughs> 이것이.
야, 역시 송 교수님 조금 야생적이네.
예, 예. 말리고 있는데.
요 송 교수님 한번 살짝 걸쳐봐. 어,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어, 이 염제는 항균 이렇기 때문에, 예, 네, 네.
야, 이 코로나, 코로나 시대에, 코로나 시대에, 어, 하고.
이거, 이거, 이거 걸고 다니면 코로나 안 오겠는데. 응?
송 교수님 요거 하니까 그 신라시대 화랑 같은 느낌이고, 나는 요거 하니까 조선시대 무사 같은 느낌인데.
무서워.
이 우리도 한번 해볼 수 있습니까?
네, 네, 해볼 수 있습니다.
그 공방에 가서 한번 체험을 해볼 수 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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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가시죠.
가, 갈까요? 예, 예, 가시죠.
예, 예.
예, 자, 갑시다. 예, 가봅시다. 예. 아, 선생님 여기 계셨네.
아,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예.
예.
아이고, 우리도 복장 갖추고 왔습니다.
예, 복장 갖추고 앞치마가 이렇게 쫙 왔습니다.
이렇게 한 주먹 치셔가지고 여기 빨래판에다가 이렇게 접을 내는 겁니다.
아, 저번에 가는 거예요, 가는.
갈아내는, 가는 거죠. 예, 예.
마을에서 생약재를 이용해서 전통 염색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물에 옥빛이 빠질 때까지 쪽잎을 갈아 즙을 내줍니다.
이렇게 이제 접을 내므로써 요 안에는 색소뿐만 아니라 엽록소도 같이 나옵니다.
엽록소.
네, 네, 네.
어, 어.
근데 그 엽록소는 천에 달라붙긴 하지만 색을 오래 머금질 못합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는 잠시, 잠시간에 색소를 염색을 하고 빠른 시일 내에 이걸 헹궈내야지만 이 엽록소가 빠져나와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순수한 쪽의 색소만 원단에 이제 침투가 되는 거죠.
즙을 낸 물을 체에 걸러냈는데요. 색이 잘 입혀지도록 십 분 정도 담가뒀습니다.
예, 대충 십 분 정도.
노란 빛을 만들어내는 황벽나무, 붉은 빛을 만들어내는
네. 요거는 이제 노란색인데,
오, 이쁘네.
소박나무로 예쁜 색감의 천을 만들어봤습니다.
지금 바로 말립니까, 이래가?
예, 예, 바로 말립니다.
색색의 천을 햇볕에 잘 마르도록 널어뒀습니다.
자, 한번 서보시죠. 하나, 둘, 하나, 둘, 활짝.
갑작스런 만남에도 흔쾌히 응해주신 아버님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아름다운 빛깔의 천을 배경으로 기념사진도 남겼습니다.
박, 박 교수님도 한번 오시고. 고 계시고, 저는 여기 있어.
남해 갱번마루에서의 두 번째 이야기, 마을을 찾은 둘째 날 아침, 떠오르는 해와 남해의 바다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마을 주민을 위해 특별한 요리도 한상 가득 채웠는데요. 다음 이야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